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. 예. 잘 들리시고, 오케이, 마이크 조금만 높일까? 자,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요리, 짜투리 그런 뭐 식재료들이 좀 있어요. 일단은 고추가 있고, 또 양파 까놓은 게 있어요. 양파 까놓은 거, 양파 까놓은 게 또 이렇게 밥이 있고요. 김도 있고, 도마랑 이거는 게딱지장이에요. 게딱지장. 이 김치 볶음밥을 먹는 거지. 게딱지.
Hold on. Z Z Z Z I Co.
안녕하세요. 씹찐따TV의 씹찐타예요. 이거 설거지 안 했어요. 이거 <laughs> 짜파게티 먹고 나서 짜파게티 좀 그 찌꺼기 그게 좀 남았는데, 이게 또 괜찮은 또 저 양념이 될 수가 있어요.
이거 거짓말입니다. 거짓말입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짜파게티 스멜도 살짝 나면서 괜찮죠? 예.
제가 요리 경력 11년 차인데 앞만 봐도 메뉴 이름은 명란마요 김치볶음밥입니다. 김치를 작게 썰고 명란마요 좀 넣고 양파 넣고 약한 불에 살살 볶다가 밥 투하하고 볶아서 김 뿌려 드세요.
오, 야, 이거 요리 좀 아시는 분이네. 예. 양파를 너무 채 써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중간 정도? 예. 양파가 좀 많은 것 같지만 또 그렇지 않아요. 양파가 또 우리 몸에 좋아요. 그리고 저 같은 이제 비만인들한테는 이런 게 굉장히 또 약이 되는 거죠. 자, 양파를 이제 썰어 놨는데 이 양파 그 디테일을 살짝 보여드릴게요. 양파의 어떤 디테일. 특이하게 갈게요. 기름이 아니라 버터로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. 버터는 어디 들어가도 맛있습니다. 자, 흔들고. <laughs> 자, 흔들고 빠다를 붓겠습니다. 빠다, 예. 딱 요 정도, 요 정도. 숟가락을 약간 가열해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이게 빠다가 바로 떨어지는데 지금 안 떨어지고 있어가지고.
저희 어머니의 김치가 아니라 저희 어머니가 사온 김치입니다. 저희 어머니가 한 김치는 세상에서 제일 맛없는 김치이기 때문에 쓴맛이 나요. 대표번호도 모르시고 지금 장사하시는 거예요? 예! 그래서 김치를 공수해 와서 김치 듬뿍 넣어주고 김치 국물 살짝 넣어야 또 김치 볶음밥에 김치 국물 살짝 넣어주고
마지막에 살짝 누룽지 만들어주세요.
햄으로 할 것인가 게딱지로 할 것인가 좀 새로운 도전합시다. 오케이, 좋아. 게딱지장을 넣겠습니다.
볶음밥 만들기.
듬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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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시고요. 어우, 탄 냄새가 나. 어우, 향이.
뭐지? 이 혼종은
아, 진짜 맛있다니까. 원래 요빛깔이야, 요빛깔. 캠 앞에 가니까 그런 거지. 아니, 맛있다니까? 진짜로 맛있다니까?
바로 마 밥 먹자.
<laughs> 아니, 이거 약 500g 가량 될 거예요, 아마 진짜로. 예, 이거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돼가지고 제 첫 번째 요리인데 이거는 진짜 어디서 돈 주고도 못 먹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, 진짜로.
그래도 1회차 쿡방 수고 많았어요.
자, 먹어봅시다. 와, 이게 진짜 미쳤다. 와, 씨발 너무, 하, 진짜 오버하는 거 아니야, 진짜로. 진짜 맛있어. 와, 와, 탁월했다, 탁월했어. 응? 야, 명란마요가, 그러니까 이게 게 그 내장 향이 싹 나면서 마지막에 명란마요가 그걸 살짝 덮어주면서 진짜 고소한 그 깊은 맛이 나. 거기다 김치랑 고추가 이 매운맛을 계속, 야, 이건 돈 주고 팔아야 돼, 진짜로. 진짜 진짜 돈 주고 팔아야 돼, 이거.
제가 볼 땐 여러분들이 만들어 먹으면 손절합니다. 뒤봉 입맛에 맞는 요리를 찾았나 봅니다.
아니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누가 먹어도 맛있어. 먹고 나면 약간 니네 약간 그 옛날에 그 마리텔에서 김희 작가 표정 지을걸? 응? 이럴걸? 진짜 신의 한 수가 뭐였냐? 얘네 세 명이 다 했는데 게딱지장이랑 명란마요랑 이 버터가 다 했는데 거기서 또 빛을 발했던 건 이 고추 두 개, 이 청양고추 두 개, 이 매운맛이 느끼함이 없어. 진짜 약간 느끼할 거라 생각할 수도 있어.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. 근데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정말 맛있어.
야, 이건 김치볶음밥이 아니야. 이거는 김치볶음밥 먹다가 이거 먹잖아? 그러면은 김치볶음밥 못 먹게 돼. 왜냐, 이게 너무 맛있거든. 김 하나 이렇게 딱 해가지고 봐봐. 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다. 얘들아, 진짜로. 아, 진짜, 진짜 미쳤다. 와. 와. 야, 이거는 진짜, 와, 그냥 김을 털어 넣자. 김 털어 넣고 같이 비벼버려. 이거 언제 하나 싸먹냐? 어? 숟가락 하나만 가져왔는데.
영상 보니까 색감은 괜찮고 비주얼은 제육볶음밥 같긴 한데 제육이 없네.
이거 내가 만약에 게장이 아니라 딱지장이 아니라 햄 넣었잖아? 그러면 후회했어. 그러면 그냥 이거는 그냥 정말 김치볶음밥이야. 근데 이거는 게장, 딱지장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맛이 나는 거야. 정말. 킹크랩 먹고 나서 나중에 그 게딱지에다가 이렇게 비벼주는 그 볶음밥이 딱 이 맛이야.
오늘 가성비 어떤?
이거 근데 가성비 좀 있어. 미안하지만. 이 명란마요 요거 두 통에 만 얼마야. 요거랑 게딱지장이 좀 비싸. 게딱지장이 조금 가격이 나가. 이게 살 때 영덕 게딱지장을 사야 돼. 영덕 게딱지장. 아, 이거 쿠팡에서 팔아. 영덕 게딱지장. 다른 게딱지장은 약간 물이 많아가지고 흐물흐물해서 이게 딱지장인지 아니면 진짜 <clears throat> 게를 담궜다 뺀 물인지 게를 녹인 물인지 물이 흥건해가지고 좀 이 식감도 별로거든. 그래서 영덕 게딱지장을 꼭 써야 돼. 버터는 아무거나 써. 절대로 식용유로 하지 마. 절대로 식용유로 하면 안 돼. 이 요리의 메인 포인트는 아까는 뭐 짜파게티 했던 건 장난이고, 저 버터 있잖아. 버터를 한 숟갈 정도 넣는 거야. 한 숟갈 정도. 그래가지고 버터가 살짝 녹으면은 양파 조져놨던 거 때려박고 김치 넣고 양가위로 조진 다음에 그러고 조금 이제 놔두고 밥을 즉석밥 꺼내가지고 털어넣고 다른 밥도 털어넣고 그러고 이제 조금 이제 풀어지게 볶다가 게딱지장을 반 숟갈을 딱 넣어. 이거 반통을 딱 넣어. 이게 90g짜리인데 반통 싹 때려 넣어. 그래가지고 좀 볶다가 마무리를 명란 마요네즈를 반 숟갈 넣어가지고 막 저어줘. 그래가지고 김 갖다가 뽀샤가지고 이렇게 막 이제 같이 막 이제 볶아갖고 먹잖아? 죽어, 그러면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좀 비싸.
꼬꼬까까.
지금 말한 레시피로 만들면 그럼 듀공처럼 되는 건가? 꿀꿀 출렁출렁.
이걸 누군가가 해봤으면 좋. 아, 맞다. 고추. 고추 진짜 중요해. 고추, 청양고추 있잖아. 2개 내지 3개. 조금 매운 거 좋아한다. 4개 때려 넣어. 난 솔직히 고추가 좀 더 들어갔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. 고추 딱 3개쯤 들어가잖아? 고추 청양고추 존나 매운 거라 해야 돼. 그래가지고 고추도 조져가지고 때려 넣어. 그래갖고 볶아. 뒤져. 미쳐. 진짜로. 여기에서 이렇게 뜨거워진 달궈진 그 기름에 고추가 들어가니까 약간 그 고추 기름처럼 고추가 살짝 풀이 죽어가지고 먹는데 와.
꼬꼬까까.
코트형 요리 만드는 거 볼 바에 코트형이 액체 괴물 만드는 걸 본다.
아. <clears throat> 짜파게티는 장난이고. 아니, 한번 해서 먹어봐. 진짜 맛있다니까.
꼬꼬까까.
버터가 개꿀인 게 고추장이랑 밥이랑 버터랑만 해서 볶아 먹어도 개꿀맛임. 유학할 때 돈 없어서 그렇게 많이 해먹었음.
근데 그건 너무 근본이 없다. 고추장이랑 밥이랑 어떻게 그렇게 먹니? 아유, 그거는 시켜도 못 먹겠다, 그렇게는. 와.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해서 먹고 싶다. 이거는 진짜로. 장족의 발전. 정말 그 킹크랩 먹어본 사람들 알겠지만 킹크랩 먹고 나서 나중에 나온 그 볶음밥 있지. 그 맛보다 상위 호환이야. 킹크랩 게딱지 볶음밥보다 그 이상. 맛있다. 하... 명란마요 꼭 넣어야 돼. 그냥 마요 넣으면 안 된다. 망한다. 명란마요 넣어야 된다. 자, 이제 다른 코너 또 진행해 봐야지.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이제 언제, 이거는 이제 누가 치우냐? <laughs> 자기야! 오빠 이거 먹었어. 이거 좀 내가. 하고 싶다, 정말. 에레, 씨발, 이것도 언제 치워. 아, 족같은.
아, 결혼하고 싶다. 아, 씨.